창작 공감은 푹신푹신한 침대다. 포근하고 따뜻하고 맘 편히 뛰어놀 수 있으니까. 이소연이라고 하고요. 희곡을 쓰고 있고 국립극단에서 창작공감 작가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소설을 쓰거나 할 때는 이제 혼자 틀어박혀서 <laughs> 혼자 쓰고 이제 만나는 사람도 잘 없고 그렇게 혼자 쓰는 게 조금 외롭기도 했고 한데, 희곡은 어쨌든 사람을 만나는 문학 장르이고 그래서 그게 처음엔 재미있어서 희곡을 계속 썼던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무대라는 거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은 제가 좀 만나는 사람들, 좀 타인에 대한 생각이나 그래서 관계에 대한 감각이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좀 더 내 바로 옆에 있는 사람 아니면 조금 더 나 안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들을 많이 썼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등장인물도 좀 적었던 것 같고 좀 저랑 가까운 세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사실 혼자서 쓴 거는 되게 많았는데 항상 공연에 가지 못하고 엎어지거나 아니면 아예 못 되거나 하는 작품들이 많았어가지고 요번에는 꼭 일단 하나는 꼭 공연을 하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던 것 같고, 창작 과정을 되게 치열하게 계속 지원을 해주시는 부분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았고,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제작 공연까지 이어진다는 거가 너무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 저한테도 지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이번엔 지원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품은 처음에는 제목이 전쟁 이야기였는데 이번에 몬순으로 제목을 바꾸게 되었어요. 제가 그 작품을 생각하게 됐던 거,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됐던 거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전쟁 이야기는 조금 다 진짜 옛날에 있었던 전쟁 이야기 아니면 전쟁터의 이야기 그런 것들을 주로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어쨌든 지금 멀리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멀리지만 하지만 동시에 지금 동시대에 벌어지고 있는 전쟁들이 있는데 뭔가 자꾸 보지 못하게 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지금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쓰게 된 작품인데요. 내가 뭘 더 중요하게 다룰까 이 작품에서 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어떤 동시대 담론적인 부분들인 것 같아서 그때에는 좀 막 난잡하게 찾아봤던 것 같아요.
소연 작가님은 전쟁에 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전쟁 관련된 책들을 같이 읽었었고요. 동시대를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동시대에 필요한 담론들을 같이 공부를 했고 후에 맞는 주제들로 세분화해서 스터디나 워크숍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워크숍 했던 걸 제일 뭔가 도움이 많이 됐다고 느꼈던 거는 그때 사회학자 엄기호 선생님이 오셔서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폭격이라는 책도 있었는데 시기적으로도 좀 막혔을 때 뭔가 이렇게 뻥 뚫어주시는 것처럼 시야를 많이 넓혀주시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고 그때 얘기를 들은 게 좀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소연 작가가 가끔 얘기했던 것 중에는 뜬금없이 오늘 살다가 너 당신의 트리트먼트가 생각나더라 하면서 이렇게 나누는 이야기들이나 이런 것들이 고마웠다라고 하던데요. 작가는 아예 없는 세계를 만드는 사람들이니까 사실 되게 그 과정이 불안해요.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것은 그 개인의 성품이라거나 능력의 부족이라거나 한 것이 전혀 아닌 것이잖아요. 그래서 흔들리는 그 순간들을 같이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고유의 성격과 고유의 지향과 고유의 장점과 고유의 약점을 잘 살려서 부디 내년 공연이 잘 돼서 창작 공감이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작공감 같은 경우에는 PD님도 항상 계시고 운영위원 선생님도 계시고 동료 작가도 있고 그리고 인턴 PD님도 계시고 하니까 다 같이 결국 나 혼자 쓰는 건데 마치 그냥 제가 되게 잘 쓰기를 바라는 그 응원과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쓰는 감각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정말로 그냥 제가 잘 써주기를 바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게 저한테는 제일 크게 남았고 앞으로도 좀 많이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